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물 같은 성분이 있어요. 히알루론산은 이제 물처럼 묽은데 그걸 뭉칠 수 있는 본드 같은 역할을 하는 섞여 있는 말하는 우리 필러, 히알루론산 필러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죠. 가장 많이 나는 위치가 아무래도 얼굴 부위죠. 얼굴 부위. 얼굴 중에서도 뭐 입술, 뭐 턱끝, 팔자, 뭐 볼꺼짐, 이마 때에도 넣고요. 위험한 위치를 빼고는 대부분 시술을 많이 하십니다. 뭐 이론적으로는 몸의 모든 부위에 다 넣을 수 있습니다. 최근에는 몸매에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뭐 골반 필러도 있고 힙 딥이라고 해서 엉덩이 쪽에 들어간 부분도 필러로 채우기도 하고, 뭐 중요한 결혼식 앞두고 있는 분들은 이제 어깨나 이제 쇄골 쪽에도 많이 놓기도 합니다. 한 1년 전후 간다고 보시면 돼요. 사람마다 흡수율이 다르긴 한데, 근데 뭐 예외적으로 점막이나 입술이나 눈같이 많이 움직이는 부분은 좀 더 흡수가 빠르더라고요. 예. 이게 뭐 학술적으로 해외 제품이 유명하다라고 알려진 건 없지만은 그 각자의 그 기술력 차이가 히알루론산을 이게 뭉치게 만드는 기술력 차이인데, 면역 거부 반응이나 이제 이런 식의 염증 반응이나 얼마나 적느냐에 따라서 이제 효과가 나타나는데, 아무래도 해외 필러가 데이터가 훨씬 많겠죠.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그런 기술력을 봤을 때는 뭐 약간 앞선다는 정설인 것 같고요. 근데 요즘에는 국내 제품들도 워낙 잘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국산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필러의 가장 큰 장점은 녹일 수 있는 약이 있는 거예요. 뭐 다른 뭐 쥬베룩이나 뭐 스컬트라, 뭐 레디어스 뭐 이런 스킨 부스터 종류들은 내 조직이 재생되는 대신에 요거는 이제 원치 않은 결절이 생기거나 하면은 바로 없앨 수 있는 주사나 약은 없습니다. 물론 결절을 좀 줄이는 치료나 이런 것들은 할 수가 있는데,
낄 수 있어요.
당연하죠. 그 필러가 마치 젤리처럼 뭉쳐 있는데 거기에 타겟을 탁 잘 주사를 넣어서 약물을 넣으면은 모래알이 깨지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, 그러니까 덩어리가 부서지는 느낌이 들거든요. 잘 넣는 게 중요하죠. 대신에 뭐 이마나 이런 부위처럼 특정 볼록한 부위만 타겟해서 딱 녹일 수는 없어요. 왜냐면 약이 좀 퍼지면서 주변 부위도 녹기 때문에 이제 그 타겟팅을 잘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